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땅 1% 투자하고 연구하는 토지 전문 배아영입니다. 오늘은 3기 신도시 토지 보상, 정말 두근두근두근 이제 3기 신도시 토지 보상금 45조 원으로 예상했는데 도시공원 일몰제들을 다 합치면 50조 원이 풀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3기 신도시 중심으로 토지거래구역으로 이제 지정을 7월 4일부터 이제 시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이는 것은 나쁜 걸까요? 절대 아니죠. 여러분, 첩첩산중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절대 묶이지 않습니다. 평택 같은 경우는 2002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였는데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5년, 7년, 10년 이렇게 묶을 수가 있는데, 하남시 초이동, 저희가 최근에 분양한 하남시 초이동 같은 경우에는 개발 압력이 너무나 센 곳이라서 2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신영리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는데요. 입지에 따라서 그 기간 설정이 다른데요. 왜 2년으로 묶였을까요? 자, 이쪽은 5고, 5철, 5광 5개의 도시철도, 5개의 고속도로, 5개의 광역간선도로, 어마어마한 교통망과 지금 착공 중으로 들어간 것이 굉장히 많고 개통 일자가 2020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2년으로 토지거래 허가구로 7월 4일부터 묶은 것으로 여러분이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보면은 확률과 통계 있는데요. 확률과 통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인 곳이 풀리게 되면 여러분의 투자 시점의 그 가치보다 굉장히 많은 지가 상승을 몇 배나 볼 수 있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ward가 아니라 거의 제로 리스크의 high reward라는 굉장히 exceptional, 예외적인 투자 성공 그 결과를 갖게 되는 곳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중에 개발 압력이 굉장히 센 곳입니다. 자, 그리고 또 수도권 인구 유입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 서울시 인구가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 의외로 저도 서울에 살고 있지만 모르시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900만 대의 인구고요. 수도권, 특히 경기도 지역은 인구가 1300만 명이 넘어선 시점이고 더욱더 유입이 될 것 같습니다. 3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여러분, 자족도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족이라는 것은 스스로 존재할 수 있을 만큼 그 다음에 3기 신도시는 정부 측에서 굉장히 편애를 한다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선교통 후 입주입니다. 자, 1기 신도시는 거의 배드타운의 악명이 있었고요. 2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교통이 깔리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애로점이 많았는데요. 3기 신도시는 국가 정부에서 정말 내놓고 서포트하는 곳이라서 선교통, 교통망을 먼저 깔아주고 그리고 나서 후 입지를 한다라는 그런 정책 아래에 하남시에 지금 교통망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있고, 자, 그래서 하남시가 첫 발을 디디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투자처로서 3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거대한 곳이 남양주 왕숙지구입니다. 그래서 남양주 왕숙지구 그 신도시 주변에 여러분이 토지를 투자하신다면 당연히 집가 상승은 도시 팽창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역사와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는데요. 남양주는 또 서울과 인접성도 굉장히 탁월해지게 되는데요. 이쪽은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린 자료에 있지만 도시철도가 기존의 2개 합쳐서 7개가 들어가는 곳이 됩니다. 그래서 이 7개가 모든 것이 개통이 될 시점은 남양주에서 잠실로 진입하는 그 시간은 20분대로 엄청난 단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4기 신도시가 또 나타날까요? 절대 없습니다. 3기 신도시는 저소득 계층에서 고소득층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niche market, 마지막 틈새 시장이 될 수 있고 토지 시장은 길어야 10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입지 선정을 할 때 국가 계획에 따라서 투자를 하신다면 국가교통망 2030 그리고 3기 신도시의 계획, 그리고 광역교통망 아까 말씀드렸죠. 2030년에는 SOC가 거의 다 대한민국에 깔리는 시점이고 그 시점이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들어간 시점입니다. 선진국에서는 도시화가 13% 정도 진행이 됐을 때 선진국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선진국에서 토지 투자로서 시세차익을 볼 수 있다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한국은 정말 예외적으로 아주 좁은 땅덩어리에 인구가 유입이 되면서 그 부동산의 가치가 굉장히 큰 것인데요. 지금 비수도권의 인구를 합친 것보다 지금 수도권 인구가 비수도권 인구를 합친 것보다 더 추월하는 그런 시점에 이르고 있습니다. 즉 비수도권이라는 것은 지방의 인구인데요. 지방의 인구는 점점 더 줄어들고 있고요. 서울의 인구도 오히려 900만 대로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인구 증가가 있는 곳이 바로 수도권입니다. 여러분께서 토지 투자의 마지막 10년, 마지막 the last decade 10년에 수도권의 3기 신도시 GTX A, B, C, D, 그 다음에 외곽순환선, 제1 외곽순환선, 외곽이란 말은 솔직히 이제 없어졌죠? 제1순환고속도로, 제2순환고속도로, 그 다음에 도시철도가 들어가는 곳, 그리고 3기 신도시는 자족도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신도시가 들어가는 곳은 인구 유입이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왕숙이 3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거대하고 지금 왕숙지구의 남양주의 인구는 70만이 넘어서고 있는데요. 도시계획 인구로서 120만을 보고 있습니다. 도시계획 인구는 무작정으로 선정된 숫자가 아니라 신도시 개발과 택지 개발 등 지자체에서 데이터를 통해서 선정한 인구 숫자입니다. 현재 평택이 50만이 넘어서서 평택도 이제 더 인구 유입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평택에는 기업단지가 있습니다. 3기 신도시는 기업단지를 능가하는 신도시, 자족도시, 즉 기업단지, 일자리, 배후도시, 그리고 교통망까지, 교통망이 먼저 들어가는 것이 3기 신도시입니다. 자, 그러면 더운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나는 투자하기 싫어, 나는 너무 리스크 싫어, 나는 현금만 갖고 있을 거야. 여러분, 그것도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선택이라는 글귀를 제가 보았는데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계속 올라가면서 화폐 가치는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마이너스 금리 시대에 여러분께서 현금만을 갖고 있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그런 결정이고요. 실물 자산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주택 기준은 규제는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시점에서 반사효과, 입지가 탁월한 곳에 3기 신도시와 GTX A, B, C, D, 외곽순환 1순환선, 2순환선, 도시철도가 있는 곳, 그 다음 인구유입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곳에 여러분이 투자를 하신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정말 좋은 결과로서 미소 짓는 그런 날이 단기로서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신도시 토지 보상 본격화 수도권 40조 풀린다. 출처는 이제 머니투데이고요. 지금 보시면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곳이 남양주, 그 다음에 하남, 고양, 그 다음 용인시가 빨갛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노란색으로는 김포, 부천, 광명, 시흥, 안산, 과천, 성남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빨간색은 내년까지 토지보상금 5조 원 이상이 풀리는 지자체, 남양주, 고양시, 하남, 용인시입니다. 그래서 올해 말부터 이제 풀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내년까지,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 1조 원 이상 풀리는 지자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2020년 말까지 전국에서 50조 원, 처음에는 이제 45조 원인데요. 여러분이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7월 1일부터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민간인 땅인데 도시공원으로 되어 있는 곳이 해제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도시공원을 유지하고 싶으면 이 토지 지주에게 이 땅을 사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풀리는 돈이 적지 않은 돈이기 때문에 다 합치면 50조 원에 해당하는 토지 보상금이 풀릴 것이다. 굉장히 큰 규모인데요. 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캐시 플로우가 현금이 많이 풀리는 걸 원치 않습니다. 또 정부 재정이 이렇게 많은 것도 아니라서 토지를 토지로 주는 것. 그래서 토지 보상을 받은 지역 인근의 땅으로서 지주가 다시 사들이는 것입니다. 이거를 대토보상이라고 하는데요. 지주한테도 여러 가지 세금 혜택이 있기 때문에 또 지주 입장에서는 재미를 받잖아요. 그래서 땅에 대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땅으로 다시 투자합니다. 그래서 토지 보상금 받은 이 부근의 땅을 사들이기 때문에 이 부근의 땅도 지가 상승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현금 대신 땅을 주는 것이고요. 대토리스라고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린 것도 있는데요. 그래서 현금 보상을 줄일 거다. 왜냐면 현금 보상을 하면 이 돈을 가지고 또 주택 투자를 하면 또 그 주택 가격이 오르는 것을 정부 입장에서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대토 보상으로 이제 많이 한 50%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올해 2020년 하반기부터 내년 말까지 전국에서 토지 보상이 예정된 사업지구는 숫자가 적지가 않습니다. 117곳. 그래서 규모는 45조 7,125억 원. 여기 도시공원 일몰제들이 포함이 된다면 50조 원에 해당합니다. 매년 정부가 집행하는 사회 간접 자본, Social Overhead Capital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것이 이제 교통망인데요. 토지 보상금 규모가 1조 5천억 정도고, 그 다음 민간공원. 일반인의 땅인데 공원으로 사용돼서 이 지주들한테 굉장히 불이익이 있었죠. 이것이 이제 7월 1일 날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이 되면서 이 공원이 이제 풀립니다. 그래서 2조 원이 넘는 토지 보상금이 풀린다. 이렇게 됐고요. 이거를 이제 정부에서 또는 지자체에서 사들이게 되면 토지 보상금이 이 민간공원에도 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년 말까지 전국에서 풀리는 전체 보상금 규모는 49조 2125억 원, 대략 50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수도권에서 가장 많은 토지 보상금이 풀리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3기 신도시가 서울에 있으면 3기 신도시는 선교통 후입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많이 후원하고 있는 것이 3기 신도시인데 이 바운더리가 2km 내에 5곳을 지정을 했고요. 3기 신도시는 거의 90% 이상이 그린벨트로 묶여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주들한테 토지 보상금을 주면서 그 다음 자족도시로 기업도시, 자족도시, 교통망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요. 전체 보상금, 그러니까 민간공원을 제외하면 88.79%, 즉 89%에 해당하는 40조 5,859억 원이 수도권에서 풀린다. 당연히 땅값은 3기 신도시 주변 땅값은 뜰 수밖에 없다.
3기 신도시 중에서 계양 테크노밸리 공공주택지가 가장 먼저 토지 보상을 시작하고요. 현재 지장물 조사를 진행 중이고요. 다음 달 보상계획 열람 공고를 거쳐 올해 11월부터 1조 2천억 원 규모에 추산되는 토지 보상을 시작합니다. 자, 올해 말부터 각각 토지 보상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어디냐면 왕숙지구, 3기 신도시죠. 하남 교산, 그 다음에 왕숙지구가 가장 거대한 땅덩어리입니다. 과천 공공주택지구. 지난 3월과 5월 지구 지정이 완료가 됐고요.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 부천 대장 공공주택지구, 내년 10월과 8월부터 토지 보상이 들어갑니다. 고양 창릉지구는 토지보상금 6조 원 이상이 추산이 되고요. 이는 3기 신도시 중 하남 교산 지구 다음으로 많다. 이렇게. 자, 하남, 고양, 남양주, 용인에서 내년 말까지 각각 5조 원이 넘는 토지보상금이 풀린다. 특히 용인 같은 경우에는 용인 구성역 도시개발 사업이 들어가는데요. 용인 중앙공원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 등에서 풀리는 토지보상금 규모가 6조 원에 육박할 것이다. 자, 용인은 더 뜨일 수밖에 없는 조건이네요. 자, 정부 입장에서는 대토보상을 원하는데요. 이 지주들에게 현금이나 해당 지역의 인근 땅을 대신 주는 것입니다. 지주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어요. 여러 가지 절세 혜택도 주고 있기 때문에 리츠를 활용해 시중에 풀리는 토지 보상금을 흡수한다. 정부 입장에서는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기를 원치 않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운용한 리츠, <clears throat> 대토받은 복수의 택지에서 공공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한 뒤, 자, 공공주택건설 사업은 당연히 아파트겠죠? 이 사업 이익을 보상자들에게 배당 형식으로, 그래서 입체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물로 받는 경우도 있죠. 입체환지 같은 경우에. 그래서 토지보상금의 90%가 이것이 좀 하이라이트입니다. 수도권에서 집중적으로 풀린다. 그래서 이제 경기도지사 이재명 도지사가, 경기도지사가 경기도권을 거의 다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의미에 대해서는 제가 또 올린 유튜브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다는 것은 나쁜 걸까요? 첩첩산중을 토지거래 허가로 묶지 않습니다. 투기 세력을 막기 위해서 묶는 건데요. 7월 4일 이후부터 시행이 될 거라고 합니다. 시중에 풍부한 부동자금과 맞물려 부동산 시장을 자극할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토지 보상금이 이렇게 나오면, 자, 그 다음에 이곳은 경기도지사 이재명 씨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묶은 곳인데요. 자, 토지거래 허가 지정될 곳은 어딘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수원, 용인, 성남, 화성, 마도면, 송정리, 안산, 안양, 평택. 저희가 이제 신용리 땅도 많이 했는데요. 포승은 희곡리, 신용리, 방림리, 일원. 그 다음에 시흥, 개발제한구역, 김포, 그 다음에 광주, 남한산성, 엄미리, 군포 둔대동, 광명시 가학동, 그 다음에 하남시, 저희가 최근에 분양한 곳이죠. 초이동내 개발제한구역. 이렇게 묶는다는 의미가 뭘까요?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묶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남시 초이동 저희가 인터체인지를 최근까지 분양을 했는데요. 이곳이 바로 이제 개발제한구역으로 묶여 있는 곳인데, 이곳을 토지거래 허가구역, 보통 여러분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5년, 7년, 10년을 묶습니다. 그런데 초이동은 2년을 묶겠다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개발 압력이 엄청나고 이쪽에 5가지 고속도로, 5가지 도시철도, 5가지 광역간선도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초이동 IC 가보시면요, 확장 공사를 비롯해서 공사 현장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 가지가 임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개발 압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2년을 딱 묶는다는 거죠. 그럼 2년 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면 이곳은 어떻게 될까요? 빅데이터를 이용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렸을 때 지가 상승은 엄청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남양주, 진건읍, 용정리 이렇게 또 가평군, 연천군 이렇게. 자, 다시 서울로 몰리는 사람들. 여러분, 토지 투자의 가장 기본은 인구수입니다. 이거 뭐 아파트 투자도 마찬가지죠. 인구, 수요가 몰리고 인구가 늘고 인구가 늘면서 기업단지가 있고 교통망이 좋은 곳에 투자하면 그 도시 아파트라는 것은 정말 가격이 오르겠죠. 여러분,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당연히 땅값이 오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시 서울 부근, 지금 서울의 인구는 900만 대입니다. 오히려 서울의 인구는 줄어들고 있지만 수도권의 인구는 1300만이 넘어선 지 오래됐습니다. 수도권 순유입 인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옮긴 인구가 수도권에서 빠져나간 인구보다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수도권에 들어온 인구가 더 많다라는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올해 수도권 인구는 비수도권 인구, 나머지 지방을 합친 것보다 더 많다. 그래서 이유가 있겠죠. 지방에는 뭐 일자리와 또 삶의 질을 높이는 어떤 문화적인 것들이 잘 갖춰지지 않으면 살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수도권 쏠림 현상은 당연히 커집니다. 게다가 3기 신도시를 자족도시로 기업단지 유치도 하기 때문에 수도권의 인구 유입은 점점 더 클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지방을 예를 들면 의성에서는 1983년 이래 어린이 감소로 초등학교 17, 중학교 5개, 초중 분교가 37곳이 폐교가 됐고요. 자, 지난해 수도권 순유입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순수한 유입은 8만 3천 명입니다. 서울의 인구는 줄고 있는데 수도권 인구는 늘고 있다. 최근 20년간 수도권 인구 이동과 향후 인구 전망에 따르면 지난해 수도권 순유입 인구는 8만 3천 아까 나왔고요. 그래서 당연히 들어온 것이 나간 보다 더 많다. 수도권에서는 2011년 처음으로 나간 인구가 들어온 인구를 이렇게 했는데요. 이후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2017년 이후 3년 연속 인구가 수도권은 증가하고 있다. 수도권에서 서울의 순유입 인구가 가장 큰데요. 지난해 4만 6천 명, 경기는 3만 5천, 인천은 2천 명. 수도권에서 서울에서 경기도로 빠져나가는 인구가 땅값도 비쌀 뿐만 아니라 아파트도 비싸고 여러 가지 좀 살기가 좀 빡빡하잖아요. 그래서 경기도로 교통편이 편리한 경기도로 나가는 인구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9만 6천 명이 서울에서 어디로 갔다? 경기도로 이주했는데 이주한 인구들이 되게 연령대가 젊습니다. 최근 20년간 10대와 20대 지속해서 수도권으로 이동을 했고요. 2019년 10대는 9천 명, 20대는 7만 6천 명으로 순수하게 경기도 수도권으로 들어갔습니다. 반면 40대 이상은 2008년 이후 수도권을 빠져나갔는데요. 지난해 40대 이상은 수도권 전출 인구가 전입 인구보다 12,000명 많습니다. 그럼 연도별 수도권 인구 순이동 규모를 보시면요. 2010년 3만 1,000, 그 다음에 2019년 작년 8만 3천으로 수도권 인구는 유입은 점점 더 커졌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Cause and effect, 원인과 결과입니다. 당연히 일자리가 있기 때문이죠. 자, 지난해 수도권 순인구 유입의 원인은 직장, 교육, 주택. 그 다음에 수도권에 나가는 이유는 자연환경과 가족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정부 청사 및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이 2017년까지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요. 서울에서 지방으로 거주를 옮긴 공공기관 및 관련 종사자 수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수도권 유입을 다시 증가시키는 요인이 됐고요. 부산, 경남, 대구, 경북, 광주 5개 시도 인구는 여기에 5개 시도 인구가 계속해서 어디로 갔다? 수도권으로 유입했다. 그래서 최근에 2017년, 18년 이후로 계속 증가 추세다. 수도권으로 순 유입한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1등이 부산입니다. 자, 부산 분들 서울에 대한 로망인데 서울 들어오기 너무 힘들어서 수도권으로 이렇게 경남, 대구. 자, 세종은요.
2012년 집계 줄고 수도권에서 옮겨오는 건 많습니다. 세종은 행정도시죠. 다만 정부 청사 이동이 마무리되면서 그 규모는 줄고 있다. 2015년 세종의 수도권 순 전출 나가는 규모는 15,000명. 근데 지난해는 4,000명으로 집계가 됐고요. 올해 수도권 인구는 2,596만 명, 지방 인구는 이제 수도권이라는 것은 서울, 경기도 지역, 인천을 다 합한 것입니다. 지방 인구는 2018년 감소하고 있는데요. 일자리나 여러 가지 문화 혜택이 많이 이제 없는 곳이죠. 그래서 통계청은 지난해 발표한 2017년 기준 장래 인구 특별 추계 기준으로 올해 수도권 인구가 2,596만 명을 기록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을 둘러싼 이 수도권의 인구는 점점 더 증가할 것이다. 지방은 특단의 조치가 없는 한 인구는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수도권 인구를 처음으로 추월했다. 이렇게. 2019년 수도권 들어가는 이유 1위가 직장이에요. 그 다음에 교육, 주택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 집중 현상은 점점 계속될 것이다. 인구 유입은 점점 더 계속될 것이다. 게다가 이제 3기 신도시마저 이제 슬슬 가동을 움직이고 있죠. 게다가 자족도시이기 때문에 일자리, 교통망, 주택까지. 제2의 도시 부산마저 수도권 순유출 인구가 많은 정도로 젊은이들이 많이 수도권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점 정리는 서울을 둘러싼 이 수도권의 인구 유입은 3기 신도시를 비롯해서 점점 더 인구 유입은 커져가고 이유는 직장입니다. 그리고 3기 신도시 트렌드가 선교통 후 입주이면서 자족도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자리, 교통망, 그 다음에 배후도시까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것이 3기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3기 신도시 위주로, 그 다음에 외곽순환도로 위주로, GTX ABCD 라인 위주로 서울 주변에 수도권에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후 잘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행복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